네, 민수기 32장 1절에서부터 15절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할 말씀은 이기심에 빠지면, 자기 자신만을 먼저 생각하면 하나님도 보이지 않고 또 다른 사람, 공동체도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됐어요? 네. 자, 1절에 보면 르우벤과 갓 자손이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밑줄을 그으시고, 그리고 자기들이 보니까 이제 야셀 땅, 길르앗 땅, 이 요단강을 건너지 않는 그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라. 예, 밑줄을 그으시고, 그래서 이 3절에 있는 여러 지명들, 이 지명들이 바로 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원했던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니까 이 땅이 이스라엘 회중 앞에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은 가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땅이야말로 너무 좋은 땅인데 우리가 많은 가축들이 있으니까 이곳에서 우리가 가축을 기르게 해주십시오. 이런 요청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첫 번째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요단강을 건너서 이들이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여기 이 땅이 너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 땅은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아닌 것이죠. 마치 아브라함과 롯이 가축의 떼가 굉장히 많았을 때 롯은 어떡합니까? 비옥한 땅을 롯이 비옥한 땅을 선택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큰 축복을 받았는데, 얘 똑같은 말이, 이들이 선택하는 것은 똑같은 그런 상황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이 땅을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지 못한 이기심이 이곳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이들이 요청합니다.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무슨 말입니까? 가나안 땅에 전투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이 두 지파는 이 땅이 좋사오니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목축을 하면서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자기 중심이 된 철저하게 이기심의 발로에서 탐욕에 의해서 성실치 못한 마음에서 이들이 결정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크리스찬들이, 성도들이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말씀보다도 인간 우리의 이기심에 의해서 우리가 그 결정을 하게 되면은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갈 수도 없거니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내기가 참으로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했을 때 이 세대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입니까? 말세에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철저하게 이기심과 탐욕에 사로잡힌 세대. 예. 빌립보서 2장 21절에도 보면 사람들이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이고요. 골로새서 3장 2절의 말씀에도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이 무엇입니까? 하늘의 것, 하나님의 것, 희생하고 헌신하고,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땅의 것, 이기심, 욕심, 탐심으로 얼룩져 있는 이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이제 이런 이기심에 의해서 자기 중심에 의해서 결정을 했기 때문에 두 번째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나타나는 현상은 이제 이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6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밑줄을 여기 앉아 있고 너희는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밑줄을 그으시고 7절에 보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동그라미 낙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옛날에 40년 전의 이야기를 또 합니다. 8절에 보니까 가데스 바네아 여기 나오죠. 그리고 그 땅을 보면서 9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겠죠. 왜냐하면 거기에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습니까? 그 땅이 너무나도 거인들이 많이 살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원망하고 결국은 11절에 보니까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죠. 12절에 보니까 갈렙과 여호수아만 여호와를 따랐다. 그래서 13절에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밑줄을 그으시면서 계속 따라오세요. 14절에 이 사람들의 무리가 죄인의 무리다. 이렇게 돼요. 죄인의 무리. 결국은 노를 더욱 심하게 받게 되었고 15절에 광야에 버리시니 이 백성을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예. 이렇게 이기심으로 결정하게 하게 되면 공동체는 싸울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싸울 수도 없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낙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기심의 결정에 의해서 이렇게 모든 것들을 결정하게 되면 공동체는 설 수가 없습니다. 이 공동체는 함께 짐을 지어야 되고요. 서로 책임을 지어서 함께 헌신하고 희생해야만 되는데, 그래야 더욱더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가 있는데, 이 이기심을 통해서 결정하고 자기 스스로 안일한 가운데 살게 되면 교회는, 공동체는 그만큼 힘이 들고 낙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의 이야기는 이렇게 안락을 추구하지 말고, 이기심 가운데 결정하지 말고, 무관심, 안일함과 안락, 세상의 욕심, 탐욕, 태만, 방종, 충성치 못하는 것, 불신, 안목의 정욕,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자기의 만족, 이 모든 것들은 교회가 세워나가고 이 땅 가운데 영적인 싸움을 해나가는데 원수라는 거예요. 악한 마귀와 사단들이 계속해서 성도들을 그렇게 이기심 가운데 몰고 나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결정으로 인해서 교회는 낙심하고 공동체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헌신하고 희생하고 자기의 자리에서 책임된 자리에서 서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할 때만이 이 교회가 든든히 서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지적인 것입니다. 자, 모세의 이 지적을 받아들여서 내일 큐티에 보면 민수기 32장 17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들이 마음을 바꿉니다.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전쟁을 하면서 최선봉에 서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18절에 보면, 내일 거 32장 18절에 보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않겠다 이렇게 합니다. 최후의 승리를 얻고 그리고 그 땅을 기업으로 나눌 때까지 우리는 돌아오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며 싸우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에 보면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말합니다. 최선봉에 서겠다. 전투대열의 가장 선봉에 서겠다. 얼마나 치열한 싸움이 일어나겠습니까? 최선봉에 서서 싸우기 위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단과 싸우는데 최선봉에 있는 사람들, 영적인 전쟁을 치르는데 그리고 마지막 최후 승리를 이루기까지 옛 습관과 싸우고 한 영혼을 구원하는데 마지막까지 싸우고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최선봉에 서서 싸우겠다고 하는 이런 희생과 헌신이 있는 자들을 통해서 교회는 세워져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단 저쪽에는 기업을 받지 않겠다라는 말은 이 헌신과 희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탐욕들을 다 내려놓고 마지막까지 헌신하겠다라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자들을 통해서 바로 공동체가 세워져 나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기심을 버리고 이런 탐욕을 버리고 무관심과 안일함과 이런 자기 만족과 방종, 충성치 못한 이런 마음들을 버리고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함께하고 사랑하고 기도하고 이럴 때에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나갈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적용으로서 바로 이기심과 이 모든 것들을 버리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교회가 얼마나 소중하고 교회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닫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기심 가운데, 욕심 가운데, 탐심 가운데, 안일함 가운데, 무관심 가운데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나 혼자만 살겠다라고 하는 이기적인 모든 생각들을 버리고 그 이기적인 생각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겪게 되는 많은 낙심과 어려움들을 하나님 다 벗어버리고 이 교회를 사랑하고 피로써 세우신 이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희생하며 책임감을 가지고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선교사님들 삶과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